알리를 알리다.
안녕하세요. 알리를 알리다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 애니버서리 세일이 시작됐습니다. 천억 페스타 이벤트는 벌써부터 뜨겁게 달아올랐는데요. 계란 한 판, 고구마, 오렌지 등이 1,000원에 판매되었으나 서버 오류와 함께 10초 만에 완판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프로모션 코드를 활용한 쇼핑 행렬이 뜨거운데요. 신규 쿠폰이 벌써 추가될 만큼 그 열기가 뜨거운 것 같습니다. 주황색으로 표시된 코드가 신규로 추가된 코드이니 서둘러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초대형 행사 때 구매하면 좋은 제품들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7위는 레노버 샤오신패드 프로 2023년 버전입니다. 스냅드래곤 870 기반의 고성능 태블릿인데요. 높은 해상도와 12.7인치의 광활한 디스플레이는 눈을 사로잡습니다. 게다가 144Hz의 주사율로 재생되는 화면은 더할 나위 없이 부드럽습니다. 무게는 615g, 램과 용량은 각각 8기가에 256기가입니다. 와이파이 6과 블루투스 5.2를 지원하고 있으며 배터리는 1만 200mAh로 정말 넉넉합니다. 정말 가성비 태블릿이라고는 느껴지지 않을 만큼 훌륭한 스펙인데요. 동스펙의 대기업 태블릿을 구매하려면 훨씬 더 많은 금액을 지불해야 합니다. 국내에서도 모르는 분이 없을 정도로 네임밸류가 높은 제품이니 믿고 구매하셔도 되겠습니다. 6위는 V11 드리미 무선 진공청소기입니다. 가성비 진공청소기로 엄청나게 핫했던 제품을 소개드립니다. 차이슨이라고 들어보셨는지요? 고가의 진공청소기들 틈에서 저렴한 가성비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제품인데요. 준수한 성능의 저렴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AS가 어려웠던 단점이 있었죠. 지금 소개드리는 청소기는 SK 네트웍스 서비스와 제휴하여 국내 AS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성능은 이미 고가의 진공청소기와 큰 차이가 없는데 AS까지 지원하게 되었으니 정말 이보다 좋을 수 없겠습니다. 더군다나 설명서와 콘센트까지 한국형으로 제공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한국 판매량이 많았다는 반증입니다. V11 청소기는 25,000파스칼의 높은 흡입력과 고용량 삼성 배터리를 채용해서 최대 1시간 30분까지 청소가 가능합니다. 또한 먼지가 새지 않으면서 흡입력도 유지하는 5중 필터 기술로 드리미만의 노하우가 접목되어 있습니다. 이외에도 장점이 정말 많은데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누르시면 더욱 많은 장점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5위는 샤오미 스마트 공기청정기입니다. 황사와 미세먼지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요즘 날씨 정보에서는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도 나누어서 알려주는데요. 그만큼 공기의 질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는 뜻입니다. 샤오미 공기청정기의 특징 첫 번째는 높은 정화량이 있는데요. 99.99%의 바이러스와 세균을 정화하면서 동시에 분당 6660리터의 공기를 정화합니다. 또한 앱으로도 제어가 가능하고 디스플레이를 통해서도 조작이 가능한데요. 공기청정기다 보니 전원을 켜고 끄는 것 외에 크게 조작할 일이 없어서 이용하기에는 참 편리합니다. 소음은 평균 31.9dB이며 필터는 최대 180일까지 사용할 수 있어 1년에 2번 정도만 갈아주면 됩니다. 필터 교체 또한 본체 도어를 살짝 당겨서 바로 교체할 수 있기에 매우 편리합니다. 한번 사두시면 항상 사용하실 제품이니 꼭 할인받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4위는 앤커 24,000mAh 보조 배터리입니다. 이 보조 배터리는 몇 번 소개드린 적이 있던 제품입니다. 초대용량의 최대 3기기까지 고속 충전이 가능한 끝판왕 제품입니다. 다만 그 가격까지도 끝판왕이었는데요. 이번 애니버서리 세일을 통해 할인받아서 구매하면 보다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충전 속도는 최대 140W이며 양방향 고속 충전을 모두 지원합니다. 전면 디스플레이를 통해 배터리 잔량이나 충전 속도 등 다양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으며 온도 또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 13의 경우에는 약 5번, 갤럭시 S22의 경우에는 4.5번까지 충전 가능하니 얼마나 용량이 큰지 감이 오실까요? 심지어 맥북 에어도 1.3회나 충전이 가능합니다. C타입 포트 2개와 A타입 포트 1개가 있으며 세 포트 모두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은 고속 충전 케이블을 함께 사용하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없으신 분은 묶음으로 함께 알리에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3위는 썬딜 tda6 FHD 프로젝터입니다. 이 제품 역시 국내에서 인지도가 굉장히 높은 제품인데요. 가격이 조금 있는 제품이다 보니 대형 세일 때 할인받아서 구매하는 것이 좋은 제품입니다. 4K 영상까지 재생이 가능하고 와이파이가 내장되어 있어 쉽게 무선 연결이 가능합니다. 또한 안드로이드 9.0을 기반으로 하고 있으며 앱을 사용해서 제어가 가능합니다. 밝기는 9000루멘이고 명암비는 15,000대 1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최대 250인치까지 확대가 가능하며 밝은 대낮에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면 충분히 가성비 좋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게다가 스피커도 내장되어 있기에 언제 어디서든 충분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캠핑 갈 때나 아이들 파자마 파티에도 사용할 수 있을 만큼 부담이 없는 제품이니 꼭 한번 둘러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2위는 beelink ser5 미니 PC입니다. 미니 PC에 조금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beelink라는 브랜드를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제품은 beelink사의 라인업 중 사무용보다 좀 더 상위 라인업인 SER 라인업 제품입니다. SER5 제품은 노트북용 CPU인 라이젠 5 5500U가 탑재되었고 맥스 제품으로 선택할 시 좀 더 높은 등급의 CPU인 5800H가 탑재됩니다. 맥스 제품을 고르지 않더라도 충분히 gaming까지 가능하며 실제로 디아블로4까지 돌릴 수 있는 퍼포먼스를 확인하였습니다. 램과 용량은 선택하기 나름이지만 가장 저렴한 옵션이 램 16기가의 용량 500GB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미니 PC 치고 꽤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은 스펙입니다. 와이파이와 블루투스는 당연히 내장되어 있고 디스플레이는 최대 3개까지 연결이 가능합니다. 저는 이번에 핫했던 팰월드 서버용으로 미니 PC를 구매해서 써봤는데요. 노트북보다 훨씬 효율도 좋고 빠릿빠릿해서 굉장히 잘 사용했습니다. 작은 크기에 비해 굉장한 퍼포먼스를 내는 제품이니 PC가 필요하셨던 분들은 꼭 눈여겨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1위는 레노버 y700 태블릿입니다. 이 제품 기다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샤오신 패드와 더불어서 쌍벽을 이루는 인기 제품입니다. 디스플레이가 8.8인치로 크기는 좀 작지만 gaming에 특화된 제품입니다. 퀄컴 스냅드래곤 8 플러스를 기반으로 하고 있고 이 제품은 램 12GB에 용량 256GB 제품입니다. 주사율은 샤오신패드와 동일한 144Hz이며 배터리 용량은 6550mAh입니다. 무게가 350g밖에 되지 않는데 배터리 용량도 크고 심지어 효율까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게다가 고속 충전까지 가능하니 게이밍용으로는 최고네요. 이 제품 역시 할인을 최대로 받는 것이 유리한데요. 결제수단 할인에 프로모션 코드까지 꼭 사용하셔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애니버서리 세일 신규 프로모션 코드와 추천 제품에 대해 안내드렸는데요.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즐거운 쇼핑 되시고 어플을 통해서 1000억 페스타와 10억 팡팡 쿠폰까지 알뜰하게 챙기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